열쇠 백 개가 참 허무해요. 이거 백 번 눌러서 금고 나오는 게 몇 개냐 이런 거. 백 번 눌러서 금고가 세 개가 나오면 무조건 평타거든요. 근데 세 개가 안 나올 수도 있다는 점. 이렇게 눌러서 금고가 안 나왔죠. 스무 개 안 나왔죠. 삼십 개 안 나왔죠. 십 개 안 나왔죠. 오십 개 안 나왔죠. 육십 개 안 나왔죠. 칠십 개 안 나왔죠. 팔십 개 안 나왔죠. 구십 개 안 나왔죠. 백 개 안 나왔죠. 보셨습니까? 이렇게 될 수 있다. 열쇠 백 개가 이런 가치예요. 열쇠 백 개 먹어도 금고가 하나도 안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, 이게. 그래서 미신을 찾게 되죠. 예를 들어서 상점에 금고가 뜨는 날만 지르시는 분들이 있어요. 백십 안 나왔죠. 백이십 안 나왔죠. 백삼십 안 나왔죠. 백사십 안 나왔죠. 백오십 안 나왔죠. 백육십 안 나왔죠. 백칠십 안 나왔죠. 백팔십 안 나왔죠. 백구십 드디어 나왔습니다. 백구십 개 열어서 금고 한 개. 이게 현실이 될 수 있다. 다들 열쇠 모으시는 분들. 제가 예전에 이백 개 까서 금고 안 나온 적 있다고 그랬거든요. 이렇게 된다니까요. 그래서 열쇠가 미신을 미-, 믿는 것도 맞는 것 같아요. 적어도 운빨은 여기에 금고가 뜨는 날, 그럴 때 가자. 이렇게 무식하게 잘못 지르다 잘못 걸리면 최악의 결과가 나옵니다.